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티비기자 카앤모빌리티의 티비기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TVGIJA 채널 처음으로 캐나다 브랜드의 전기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포텐셜 모터스라고 불리는 캐나다의 한 전기차 스타트업이 개발한 어드벤처 원이라는 모델입니다. 마치 우리나라 다마스를 닮은 모습에다가 현재 시제품만 공개된 상태이기 때문에 궁금증을 더욱 자아내고 있는데요. 어드벤처 원은 어떤 차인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기차와 관련한 다양한 소식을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포텐셜 모터스라는 생소한 이름의 전기차 스타트업은 캐나다 뉴브런즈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브이 미니밴 어드벤처 원은 포텐셜 모터스가 오프로드 전용 알브이로 양산 예정인 콘셉트 모델입니다. 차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 좁은 폭에 높은 전고를 띠고 있어서 다마스가 떠오르는데요. 다만 오프로드 캠핑카를 지향하는 탓에 다마스보다 큰 바퀴와 높은 최저 지상고는 차별화된 요소입니다. 자연 속에 홀로 놓인 모습이 마치 영화 속 우주 탐사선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헤드램프는 전면부를 가로로 길게 있는 형태로 제작해 야간 시인성을 확보했고요. 테일램프 역시 가로로 이어진 형태를 띠면서 앞뒤 대칭을 이루는 디자인 언어를 잘 활용했습니다. 어드벤처 원이 오프로드용임을 나타내는 제원 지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작은 전기밴은 듀얼 모터를 탑재하면서 육백 마력에 칠십 토크의 출력과 힘을 나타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저지상고는 삼십이 센티미터로 지상에서 상당히 높이 떨어져 있는 데다 사십 도의 진입각과 사십오 도의 이탈각을 바탕으로 험한 오프로드도 안정적으로 극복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특히 이천오백오십 리터에 달하는 넉넉한 적재 용량에 박스 형태의 높은 전고까지 더해지면서 차박이나 캠핑을 즐기기에 최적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내 공간 활용성이 상당히 뛰어나 보이는데요. 만약 탑승자가 많다면 좌석수를 늘리고 차박을 해야 한다면 평탄화 작업을 거쳐서 다양한 수납 공간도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가 가능합니다. 다만 이 미터가 넘는 높이에 전폭이 일 점 육 미터에 불과하기 때문에 전복의 우려는 항상 따라다닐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폭을 좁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던 것일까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드벤처 원은 홀로 아웃도어 주행을 하기 위한 차가 아닙니다. 애초 설계 당시부터 다른 차로 싣고 가거나 견인해서 목적지에 다다르면 이 머무르는 곳 주변을 운행하거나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기 위한 용도로 설계됐기 때문입니다.
캐나다와 같은 대지에서 주행거리 백육십 킬로미터는 여유 있는 수치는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분명히 고려했을 겁니다. 이 재밌는 컨셉의 이브이 미니밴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 양산될 계획입니다. 고객 인도는 이천이십오 년 예정이라 아직 실체를 확인하려면 꽤 긴 시간이 남았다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이백 대 한정으로 생산할 예정이라 국내 출시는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어드벤처 원을 싣고 다닐 또 다른 이동수단을 끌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다는 점에서 선택의 폭이 다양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고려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포텐셜 모터스는 현재 이 차를 양산하기 위해 자금 모집에 나섰는데요. 펀딩에 성공해서 이 재밌는 컨셉의 이브이 미니밴을 실제로 볼 수 있는 날이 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티비기자의 이브이 신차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